안녕하십니까, 여러분입니다. 자, 여러분, 2023년 CES에서 공개한 LG 디스플레이의 풀터치 foldable OLED가 그램에 적용되어서 벌써 상용화가 되었습니다. 이 노트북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화면이지만 역설적이게도 컴팩트하거든요. 심지어 다양한 아이디어가 굉장히 집약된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는 디자인입니다. 자, 우선 박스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고급지게 생겼고요. 이렇게 자석식으로 된 박스를 열게 되면 이 안에 고급진 융이 들어있고요. 이 융 안에 오늘의 주인공인 짜잔! 그램 Fold 본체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 보면 그램 Fold라고 적힌 설명서가 있고요. 그 안쪽에 무려 무선 충전이 되는 블루투스 키보드가 있고요. 또 그 안에 구성품이 하나 더 있는데 이게 바로 거치대형 파우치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거는 뒤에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65W를 지원하는 어댑터와 굉장히 긴 C2C 타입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디자인을 보게 되면 우선 실내에서 보는 디자인은 이렇고요. LED 아래에서 굉장히 고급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무광 소재이기 때문에 촉감도 좋은데 굉장히 멋있어요. 자, 그럼 실내에서 보면 어떨까요? 실내랑 마찬가지로 굉장히 고급진 디자인의 특징이고요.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건 전부 똑같은 블랙이 아니라 테두리는 조금 더 진한 블랙, 그 다음 상판 같은 경우에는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블랙, 블랙인데도 투톤이 적용되어 있는 이런 모습이 정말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포트가 딱 두 개 있는데요. 자, 일단 측면에 있는 C타입 포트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이 아래쪽에도 C타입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요, 여기가 이제 통풍이 되는 통풍구고요. 요게 스피커 구멍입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반대편에도 보시면 이렇게 통풍구가 있고 스피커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스피커가 3개인데 이 이유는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실 힌지 작동 방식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혔다가 이렇게 펼쳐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 힌지가 있는데요. 접히는 방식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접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디스플레이가 안쪽으로 말려서 들어가는 느낌은 아니고요. 그냥 조금 유연하게 접히는 이런 느낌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딱 느끼기에도 굉장히 견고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제품 내부에 자석이 어떻게 적용되어 있나 한번 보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크게 하나가 있고요. 여기 아래도 하나가 있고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자석이 있기 때문에 촥 달라붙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키보드랑 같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두 부분이 만나서 붙는 그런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폴드 모드로 사용하다가 키보드 아래도 홈이 있고요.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그냥 여기 대충 맞춰서 붙이면은 자석으로 탁 달라붙고요. 그냥 완전 노트북 같은 그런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누가 봐도 그냥 랩탑이고 이걸 폴더블 노트북이라고 생각은 못할 것 같아요. 자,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상태 이대로 밀어 넣으면 끝이에요. 그 다음 닫은 다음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됩니다. 키보드도 굉장히 일체형으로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요것만 갖고 다니면요, 이렇게 열었을 때 안에 본체도 있고요. 또 안에 키보드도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케이스 하나만 챙기시면 끝입니다. 자, 이게 그램 출시 10년 차를 기념하는 한정판 모델이거든요. 이런 특별 패키지는 물론이고요. 기기 자체의 한정판 번호까지 각인해주는 서비스를 합니다. 제가 갖고 온 제품도 양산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500개 중에 59번째 해당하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그램을 가장 특별하고 가장 프리미엄하게 받아볼 수 있는 경험입니다. 굉장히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특별한 제품이고요. 혁신적인 기술이 담긴 나만의 고급스러운 아이템을 소유하는 그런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렇게 펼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힌지가 크게 거슬리지 않고요. 스펙 같은 경우에 9.4mm의 슬림한 디자인에 접으면 12형, 펼치면 17형, 4:3 비율의 대화면 터치형 폴더블 노트북입니다. 인텔 칩 3세대 i5 1335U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고요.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인텔 아이리스 Xe 그래픽이고요. 16GB의 램에 512GB의 SSD, 그리고 돌비 애트모스까지 지원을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폴더블 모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는 컴팩트 디자인인데, 자, 이렇게 접었을 땐 그냥 태블릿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다양한 가방에 넣기 편한데, 자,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보게 되면 클러치는 당연하고 이런 큰 가방들에도 들어가기가 힘든 모습인데 요거를 접게 되면 말도 안 되게 작아져서요. 이렇게 클러치에 들어간 사이즈로 변신합니다. 저는 사실 노트북을 클러치에 넣는다는 상상조차 안 해봤는데 심지어 17형 사이즈의 노트북을 클러치에 넣고 다니니까 기분이 굉장히 묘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접었을 때 굉장히 컴팩트하기 때문에 어디에 놓아도 자리 차지가 굉장히 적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공기청정기 테이블에 놓아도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자리까지 남기 때문에 정말 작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다음으로 노트북 모드인데요. 자, 우선 기본적으로 그냥 키보드를 붙이면 일반 노트북처럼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UI가 있는데, 자, 이렇게 폴더블 모드를 사용하다가 키보드를 붙이게 되면 일반 노트북처럼 자동으로 UI가 깔끔하게 바뀝니다. 떼기만 하면 순식간에 이렇게 폴더블 모드로 바뀌고요. 다시 붙이면 빠르고 깔끔하게 바뀌어요. 그리고 이 블루투스 키보드 같은 경우에 제가 정말 궁금했던 사항이 있는데, 원격으로 작동이 가능한 블루투스 키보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원 on off 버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을 텐데 눈 씻고 찾아봐도 뭐 충전 포트가 따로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보더라도 충전 포트가 보이지 않고요. 전면에서 보더라도 충전 포트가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웬걸 이 내부에 무선 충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착 붙이면 자동으로 무선 충전이 된다고 해요. 자, 이런 디테일한 기술까지 1세대 제품인데도 정말 놀랐고요. 이렇게 사무실이나 강의실 책상처럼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 올려놓고 사용하기에도 너무나 용이한데 한눈에 보기에도 자리가 널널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카페에서 작업하기도 굉장히 용이한 아주 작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접어놓으면 작은 사이즈여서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 이렇게 노트북처럼 작은 사이즈로 사용할 수가 있고, 펼치면 말도 안 되게 큰 17형 대화면이 되기 때문에 진짜 신세계인 제품입니다. 다음은 폴드 모드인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좁은 공간에서 큰 화면으로 사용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그냥 이런 식으로 살짝만 접어서 폴드 모드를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사용하더라도 17형 대화면으로 쓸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하철을 탈 때나 혹은 대중교통 탈 때 혹은 자가용에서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 접어놓고 17형 대화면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화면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한 번에 두 가지 작업할 때도 좋고요. 당연히 이런 식으로 소프트웨어 키보드도 사용이 가능한데, 만약 키보드가 부착되어 있지 않다면 타이핑하는 곳을 터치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소프트웨어 키보드가 하단에 뜹니다. 그냥 키보드 타이핑하시는 것처럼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멀티태스킹 UI도 굉장히 잘 돼 있는데요. 자, 우선 터치로 창을 끈 다음에 이렇게 갖다 대시면 이런 식으로 입맛대로 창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런 멀티태스킹 기능은 기본이고요. 만약에 이렇게 한 화면을 전체 화면으로 사용하고 있다가 이렇게 접게 되면 자동으로 창 분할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태블릿처럼 사용하시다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쓸면 이런 알림창이 뜨게 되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쓸게 되면 날씨라든지 검색할 수 있는 이런 창이 뜨게 돼요. 그리고 인터넷 같은 걸 하게 되면 자동으로 하단 독이 사라지게 되고요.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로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니까 터치를 사용하게 되면 큰 태블릿을 사용하는 느낌으로다가 굉장히 UI를 잘 만져놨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소름 돋았던 부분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영상을 세로로 보고 있다. 그럼 이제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스피커가 각각 작동이 되고요. 가로로 돌리게 되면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스피커와 왼쪽 아래에 있는 스피커가 작동하게 되면서 공간감 있는 소리를 자꾸 들려줘요. 그러니까 스피커가 3개 있는 이유가 여기 있었습니다. 다음은 태블릿 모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말도 안 되는 17형의 대화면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아주 아주 높고 시원시원하거든요. 만약에 여러분이 직장인이시면 화상회의를 하면서 자료 같은 걸 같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냥 이걸 큰 태블릿처럼 사용하시면 이런 식으로 아주 시원하고 아주 크게 영상 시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정말 말도 안 되는 큰 화면이었고요. 게임할 때 진짜 대박인 게요. 얘가 자이로스코프 센서가 내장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스팔트 게임을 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정말 빨려 들어갈 듯한 17형 화면을 전부 다 사용하는 이런 게임을 하게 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사실은 레이싱 게임 같은 경우 한두 번 하면 질리거든요. 그런데 화면이 정말 크기 때문에 와, 이 화면에 그냥 빨려 들어가는 느낌으로다가 아주 아주 재밌고 오랫동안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끝이 아니라 이런 캔디 크러쉬 사가 같은 것만 하시더라도 그냥 화면이 크니까요, 몰입감 자체가 다르고요. 훨씬 더 재밌고요. 사운드도 좋기 때문에 그냥 게임할 맛 난다. 진짜로 그냥 큰 태블릿을 쓰는 느낌이다. 살면서 처음 느껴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체험하실 수 있으면 꼭 한 번씩 체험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나중에는 이런 크기의 태블릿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태블릿 모드로 스타일러스 펜 사용할 때 정말 좋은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화면 전체를 해당 스타일러스로 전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림을 그린다든지 노트 필기를 한다든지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는 그런 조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대화면 모드인데요. 기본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4:3 화면 비거든요. 기존 노트북에 많이 쓰이는 16:9 또는 16:10 대비 오피스 작업 및 다양한 업무에 최적화되어서 엑셀 등 문서 작업에 매우 매우 용이합니다. 이 4:3 비율 같은 경우에 이 레터 비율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어 원서나 전공서적 이런 데서 사용되는 비율이에요. 그리고 저 같은 유튜버는 영상 편집할 땐 너무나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큰 노트북 자체가 없고요. 화면 비율도 4:3이기 때문에 인치수 대비하더라도 화면이 정말 넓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아주 시원하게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멀티태스킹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대화면 모드로 키보드를 사용하면 이게 태블릿에 키보드 연결해서 사용하는 건지 아니면 노트북인 건지 굉장히 헷갈릴 정도로 사용하기에 너무 편하고요. 이런 식으로 본체와 키보드가 떨어져 있더라도 작동이 잘 되기 때문에 회의한다든지 과제한다든지 이럴 때 아주 아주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가로로 세팅해 놓고 왼쪽은 웹툰을 보고 오른쪽은 쇼핑을 하고 이렇게 멀티태스킹으로 사용할 때 굉장히 좋더라고요.
왜냐면요, 이렇게 접었을 때 한쪽이 12형이기 때문에 웬만한 태블릿 사이즈보다 크거든요. 그러니까 태블릿 두 개를 연결해서 사용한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세로로 거치한 다음에 영상 보기가 굉장히 좋아요. 요즘 쇼핑 많잖아요. 큰 화면으로 보면 기분이 또 새롭습니다. 다음은 북 모드인데요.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접게 되면 자동으로 북 모드가 활성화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책 볼 때 사용하는데요. 일반적인 책 사이즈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글자도 잘 보이고 이상하게 책이 좀 더 잘 읽히는 느낌? 그냥 책이 굉장히 재밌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왼쪽과 오른쪽 따로따로 멀티태스킹 할 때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왼쪽은 웹툰을 보고 오른쪽은 쇼핑하고 이렇게 사용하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그리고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OLED의 역사도 매우 깊고 롤러블이라든지 투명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렇게 OLED 신기술을 다수 보였는데 2023년 2023 CES에서 공개한 접힌 듯 풀터치까지 되는 이 OLED를 드디어 그램에 적용해서 출시한 게 바로 이 LG 그램 폴드입니다. 자, 폴더블인데도 화면이 물렁거리지 않고 굉장히 단단한데요. 소리를 들어보시면 아주 아주 소리가 좋죠. 그래서 터치감도 더 좋고 스타일러스 펜을 사용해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타일러스 펜 사용할 때 이 물렁거리게 되면은 사용감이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얘는 폴더블인데도 단단하기 때문에 그 점에서 굉장한 이점이 있고요. 이렇게 펼쳤을 때 보시면 접힌 선이 전혀 거슬리지가 않습니다. 자, 힌지를 보시게 되면 접었을 때 틈을 줄인 굉장히 높은 완성도와 양산 제품들은 이렇게 3만 번의 접힘 테스트를 통과한 뛰어난 내구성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처음 나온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단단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이걸 펼친 다음에 아무래도 폴드 제품이기 때문에 이제 힌지가 조금 약할 수가 있겠지, 이렇게 비틀게 되면 조금 비틀어지겠지라고 했는데 한 개도 안 비틀어지고요. 정말 단단합니다. 저 놀랐어요. 이렇게 비틀어도 이 비틀리는 느낌이 나지 않아요. 굉장히 단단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LG 하면 또 OLED인데 여기도 LG 디스플레이에 OLED가 들어갔거든요. 제가 전문 장비를 한번 측정해 봤는데 기본적으로 색 영역 같은 경우에 sRGB 100%, P3의 96%를 지원하고요. 감마 값은 2.4, 켈빈 값은 기준 6500과 거의 비슷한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HDR 컨텐츠를 보게 된다, 그럼 보시는 것처럼 밝기가 무려 526니트까지 올라가게 돼요. 이 정도면요, 야외에서도 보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 그 정도의 시인성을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야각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꺾었을 때 잘 보이고 이렇게 가면 조금씩 안 보이기 시작하죠. 생각보다 시야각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OLED의 명가답죠. 자, 백라이트 없이 스스로 빛나는 OLED의 화질과 500니트의 밝기, 그리고 더 깊이 있는 명암이 때문에 뭉개지거나 흐릿함 없이 디테일을 또렷하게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구매 혜택인데요. LG전자 공식 홈페이지에서 10월 4일에 한정판 출시 기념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요. 10월 10일에는 LGE.COM 이 라이브 방송 엘라쇼를 통해서 이 제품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이 이벤트 기간에는 최고 혜택과 함께 스타일러스 펜, 로지텍 블루투스 마우스, MS 오피스 365 및 그램 오피스 밸류팩 등 다양한 상품도 함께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고요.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LG에서 10년차 기념 한정판으로 출시된 LG 그램 폴드를 알아봤는데요. 처음 나온 폼 팩터인데도 힌지나 UI가 매우 잘 다듬어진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랩탑 모드를 사용하다가 키보드를 떼고 태블릿 모드를 사용할 때 큰 화면에 압도되는 느낌이었는데요. 솔직히 화면이 커서 좋지만 이렇게 큰 사이즈를 좀 들고 다니기엔 무리가 있어 보였습니다.
다만 이렇게 접으면 태블릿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꿩 먹고 알 먹고 다 할 수 있는 아주 신박한 제품이에요. 자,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거나 유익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여기를 잘 보시고 바로 구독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꼭이요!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MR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